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통도사에 있는 산내암자인 자장암의 금화보살에 관한 내용입니다. 통도사 산내암자 중에 하나인 자장암의 금화보살에 관한 내용입니다. 양산 통도사 산내암자 중에 한 곳인 자장암에는 천사백 년 전부터 금개구리가 살고 있다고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현대인, 현대인들로서는 도저히 믿기 어려운 그러한 신비한 전설이긴 합니다마는 이 금개구리는 천사백 년 전 신라 제이십육 대 진평왕 때 자장율사께서 이곳 자장암에서 수도하실 때 처음 나타났다 하였습니다. 한 쌍의 개구리가 옹달샘 안에서 흙탕물을 일으키는 바람에 샘물이 흐려져서 자장암의 스님 대중들이 먹기가 힘들어지자 자장스님께서는 이 개구리들을 잡아서 저 먼 곳까지 보냈는데 다음 날이면 어김없이 또다시 그 옹달샘으로 찾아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장스님께서는 이를 이상하게 생각하여 자세히 살펴보니까 그 개구리는 일반의 개구리와는 달리 입과 개구리의 입과 눈가에는 금으로 금빛이 나는 금줄이 아주 선명하고 또 그 개구리의 등에는 거북 모양의 점이 있음을 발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장스님께서는 이 개구리들이 부처님과의 인연이 깊다는 것을 생각으로 깨달으시고 개구리가 살 수 있는 장소를 물색하였는데 바로 그 절법당 뒤쪽에 깎아지른 절벽 바위에다가 자장스님께서 손가락으로 구멍을 낸 뒤 그곳에 그 개구리를 넣고서 언제까지나 죽지 말고 영원토록 살면서 이 자장암을 잘 지키라는 수기를 내리시고 금화라 금개구리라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자장암의 금화보살 이와 같은 이름으로 오늘날까지 불려지고 있습니다. 이 개구리는 이 적, 이 금화보살은 나비로 환하기도 하고 나비로 변하기도 하고 또 벌로 변화하기도 하며 지금도 인연 있는 분들의 눈에 나타난다, 나타나 보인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개구리가 천년 이상을 살 수 있는지 또 벌로 나비로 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천년 이상 살 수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개구리가 벌로도 나비로도 변할 수도 있고 변하지 않을 수 있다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이 석굴 속에 금개구리 즉 금화보살은 변화무상의 화신이라는 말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통도사 산내암자인 자장암을 자장율사께서 당나라 유학 전에 수도했던 그러한 곳으로 통도사 내에서 아주 길한 일이 생길 때마다 이 금개구리가 나타나 모습을 보여준다 하는 그런 이야기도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시간 되시면 통도사 산내암자인 자장암의 법당 뒤에 금개구리도 금화보살도 한번 친견해보는 그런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